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시바이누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영 점 영일사공 원에서 강한 급등 후에 일시적인 눌림을 주고 이 상단 채널을 하방 경직 강하게 받으면서 잘 지켜주고 있고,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요 영 점 영일사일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바이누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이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인생 졸업할 수 있는 코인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백만 원 정도 매수 진행하시고 최근 수익으로 무려 팔천만 원 수익을 보셨고 첫 외제차를 뽑으셨다고 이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감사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고 무시성 개인매매하지 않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결단력과 시장 타이밍까지 맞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또 제가 추천드렸었던 업비트, 이 급등코인, 이 포착 종목 담아가셔서요, 현물로만 단 칠 일 만에 육백육십 퍼센트 삼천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감사 인증을 남겨주셨고, 또 이분은 전화까지 오셔서 인생 졸업코인 알고 싶으시다고 현재 투자금이 백, 이백만 원 시작되는데 투자 금액이 소액이라서 걱정이 많으셨지만요, 매주마다 이런 식으로 백만 원, 육십만 원, 백만 원 꾸준히 수익을 보시면서 수익금은요 은행 계좌에 담아가시고 계십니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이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공개가 되면 이 개인 투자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거래량에서 표시가 나겠죠. 즉 갈 코인도 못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렇게 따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저희에게 몇 번이나 더 남았으니까요. 함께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요, 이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이렇게 문자 일 번 또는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좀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현재 의미 있는 이 상단 채널 구간에서 지지받아주면서 재차 수렴 흐름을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데요. 시바이누 코인은 제가 세 달 전 영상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기 시작을 했었죠. 그리고 이날 영상에서 조정 국면 이런 식으로 접어들기는 했지만 주체 세력의 물량 이탈 없고 추가적으로 사조 육천억이라는 이 거대 물량이 매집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전이 최저점 구간, 이 구간 이탈 없으면 결국은 이 상단 채널을 돌파하는 이 상승 핸들링 흐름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전 영상, 이 구간 영상 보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지만 이 주체 세력의 물량이 전혀 이탈 없이 이 사조 육천억이라는 거대 물량이 추가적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있으면서 이 지켜줄 자리는 이렇게 지켜준다라는 것은요, 이 결국은 고래 세력 크게 이 상승 핸들링을 또 한번 만들어 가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기점으로 이렇게 낙폭이 나왔지만 거래량 이탈 없이 이전 최저점 구간, 이 구간 이탈 안 하고 결국은 이 상단 채널을 돌파하는 큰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최고점까지는요 무려 칠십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자신있게 큰 거래량 없이 이탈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최저점 구간, 이 구간 이탈 없으면 결국은 이 상단 채널을 돌파하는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정확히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요 이전 영상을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이 모든 내용들이 다 확인 가능합니다. 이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 타점에 문제가 없는지, 손실이라면 손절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분석해드리고, 또 이 단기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최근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트론의 창업자 시바이누 대량 축적 배경에 관심. 이 트론의 창업자이자 비트토렌트 씨이오 플로닉스 및 후오비 글로벌의 대주주인 저스틴 선이 시바이누를요 대규모로 축적하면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 보도에 따르면 저스틴 선은요 전날 암호화폐 거래소 이 바이낸스에서 약 오천억 시바이누를 이 소유한 암호화폐 지갑으로 전송을 했다고 합니다. 이 중국의 일론 머스크라고 불리는 이 저스틴 선이 시바이누 코인을 매집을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저스틴 선은요 유년 시절부터 공부뿐만 아니라 이 투자에서도 남다른 실력을 발휘를 해서 테슬라 초기 투자를 하면서 네 배 이상의 수익을 거두었고, 이 비트코인으로 이십 배 이상 이 자산을 불러냈었던 훌륭한 투자자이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에 큰 투자를 했다라는 것은 이 펀더멘탈이 굉장히 큰 코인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대목이죠. 그리고 또 시바이누 인터넷 도메인 시바 출시 발표, name 토큰도 함께 공개 기사가 나왔는데요. 시바이누 도메인이 출시가 되면서 현재 웹쓰리 토큰 이 프로젝트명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인터넷 주소와 호환이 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 도메인이 승인이 되면 시바이누 코인의 소유자들은요 시바 접미사가 붙은 이메일 주소를 만들 수 있게 되며, 이는 일반 이메일 애플리케이션과도 호환이 가능하게 되고, 시바이누 사용자들을 위한 이 name 토큰이 공개가 되면서 이 토큰을 사용하게 되면 이 사용자들의 긴 알파벳과 숫자로 이루어진 이 지갑 주소 없이 이 다양한 블록체인 디지털 자산을 전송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즉 인터넷 도메인 발표와 함께 일반 접근성까지 높아지면서 시바이누의 입지가 다방면으로 섭렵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시바이누 코인 차트 보시면요, 최근 이 바닥권에서부터 거래량이 이렇게 확장이 되면서 매집봉 나와주었고, 이 기점으로 이 역배열이었었던 이 이평선들이 이 오일 이평선 고개 들어주고 이십 이평선, 육십 이평선, 장기 이평선, 최장기 이평선 이 정배열 자리 잡아주면서 상승 장악해 주었고, 이 기점으로 또 이 고래 세력 손바뀜 크게 들어오면서 매집봉 강하게 터져 주었습니다. 즉 이전 이 고점 구간에 악성 매물 때 시원하게 정리해 주었고, 이 조정 국면에서는 큰 거래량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상승 압력을 유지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결국은 이 시바이누 코인 이전의 이 윗꼬리 구간, 이 구간까지는 돌파하는 상승 나와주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시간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아직까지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위치이면서 이 몇백 퍼센트 그리고 이 몇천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가 충분히 옵니다. 시바이누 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이 구간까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일시적인 이런 낙폭에 큰 손실 보실 수 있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추가 낙폭 시에는요, 알트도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시바이누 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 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시바이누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시바이누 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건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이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저스틴 선, 저스틴 선이 굉장히 큰 매집을 이어오면서 시바이누의 도메인 호재까지 연이은 재료들이 언급, 그리고 이 차트적 위치 역시 고래 세력이 이렇게 매집 크게 들어와 주었고, 이런 식으로 현재 수렴, 이 변고 끝자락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은요, 굉장히 큰 펌핑 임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 무지성 개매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